감이 안 잡히는 게 홍준표와 서청원 간의 싸움, 폭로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최고위원 회의나 또는 뭐 의총 같은 거까지 포함해가지고 홍준표는 지금 구성상으로 보면 이길 승산이 없어 보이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한국당 내에 그 친박, 반박, 요런 내부의 지형으로 보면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어떤 정치적인 판단이나 정치적인 흐름이 그 내부 한국당 논리에 갇혀서 친박이냐 아니냐로 갇혀서 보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싸움은 뭔가 거는 사람 입장에선 자기가 승산이 있을 때 하는 건데 사실 그 내부적인 건 모르겠지만 국민적 여론은 홍준표나 서청원이나 독인 객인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내부적 요소에서 싸움에 승산이 없는 사람이 싸움을 제대로 걸었을 때 요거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이런 싸움에서 지거나 그러면 홍준표는 내상이 엄청 커지면서 사실 당대표로서의 위치가 소멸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대표의 지위를 협박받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네.
뭘 믿고 이래요, 그러면?
처음에는 대권 후보였잖아요, 이분이.
네, 네.
그리고 당대표 됐으니까 지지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권위가 실려있는 상태를 믿은 거죠. 그런데 그 정치인에게 권위라는 건요, 그게 만고불변의 고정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표가 된 이후에도 뭔가 보수의 재구성에 대한 합리적인 대안을 못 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하고 김현 의원하고 막 싸움 붙인다고 그러면서 바당 국당이 통합해서 바국당이 될 건가 국바당이 될 건가 물어보셨잖아요.
예.
근데 그거 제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김현, 김민석 두 분은 될 거다.
될 수도 있다 정도.
예, 그렇죠. 근데 전 아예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정치인 내부의 욕망을 기준으로 바라보면 될 수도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정치적 욕망으로 당이 통합되는 일은 없어요. 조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얽혀져 있는.
네, 그러니까 안철수가 총선을 앞두고 2016년 1월에 탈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이 뭔지 아세요? 호남과 호남 출신 수도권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광범위하게 퍼져 있던 반문 정서예요. 그 반문 정서에 안철수의 욕망이 합쳐져서 그나마 국당이 40석 가까이 얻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의 조건이 그런 조건이 아니죠. 총선이 너무 멀어요. 네. 그래서 이런저런 이합 집산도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주 달려오는 기차 같은 느낌인데 이제 우리는 이런 예상은 한쪽에서는 하잖아요.
네.
어떻게든지 자기들끼리 또 실타래 풀어가지고 또 유야무야 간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지금 새로운 뭐가 하나 나온 게 뭐냐면은 자유한국당의 초재선 의원들 모여가지고 서청원, 최경환 탈당하고 홍준표 사퇴하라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걸 보면서 저걸 움직이는 힘은 뭘까를 생각해 봤어요.
예. 누굴까?
저 정우택이라고 봅니다.
정우택.
이게 어부지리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이 판에서 어부지리를 누가 할 건지를 콕콕 찾아야 되거든요. 누가 될까 어부지리는. 저는 이 싸움이 계속 가는데 대개 초재선이 친박이에요.
그렇겠죠.
네, 왜냐하면 비례대표가 다 친박으로 봐야 돼요.
공천을 그렇게 했으니까.
그다음에 초선들은 대개 경북, 대구, 뭐 영남에 몰려 있잖아요. 재선들 뭐 일부 있는데 그들이 다 친박이에요. 친박. 그 이상한 공천에서 공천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박 입장이에요. 이 사람들은. 친홍 성격은 거의 없어. 다만 박근혜가 탄핵됐기 때문에 친박인데 내가 친박이다를 내세울 수는 없지만 인간적으로는 음으로 양으로 연결돼 있어요. 이 사람들의 선택은 결국은 양비론이에요.
최경환, 서청원은 어차피 출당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전제를 깔고 그러면 홍준표도 같이 낙마시키면 남는 건 이득이다 이거죠.
네. 그렇죠. 그게 누구누구겠어요. 친박인데 8인에 들어있었지만 지금 숨어있는 홍문종. 뭐 있어요. 정갑윤 뭐 이렇게. 그들은 숨어서 지금 재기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탈박. 이미 박근혜는 갔으니까 탈박하고 그러고 내세울 사람이 누구예요. 결국은 이번에 판 깨지면 정우택이 다시 비대위원장인데요. <laughs>
<laughs> 아, 재밌는 분들이시네.
그러니까 이게요.
예.
우리가 인사 문제도 이렇게 보면 A하고 B가 열나 싸우잖아요. 그럼 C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딱 고판이 벌어지고 있어서 저는 이 판을 어부지리 판이다.
예, 예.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둘 다 내보내놓고 나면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사실상 이런 분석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홍준표가 빨리 바른정당에서 김무성계를 받아들여야 되는 이유가
세불리기. 네.
그러니까 그 측면에서 김무성이 그래도 당대표를 지냈던 만큼 약간 거물급 인사이다 보니 친박들로부터 홍준표를 막아줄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고, 그리고 김무성 입장에서는 홍준표가 낙마하면 그 공간에 자기가 들어가겠다는 생각이 있고, 이게 잘 맞아떨어진 결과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판이 그렇게 이제 각자가 여러 생각을 하잖아요.
예. 음.
지금 서청원, 최경환은 엎어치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갖고 지금 그러면 그 과거에 8명 들어있던 친박으로 찍혔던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까? 이렇게 저렇게 만나고 있겠죠.
음.
그런데 지난번 태극기 집회가 박근혜 석방 태극기 집회가 컸다면 그 8인애가 다시 어떻게 해볼 텐데 이미 새가 꺾인 거잖아요.
음. 음.
꺾였고 거기는 조원진이 딱 깃발을 세우고 짱 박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지금 엎어치기를 한 번 해서 찍하고 어떻게든 지분 확보하는 거 외에 뭐가 없는 거잖아요.
어.
홍준표는 대표예요. 현재 대표 어쨌든. 그리고 홍준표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이크가 되잖아요.
그렇죠.
언론에서 다 받아요.
예.
그게 권력인데. 그러니까 이제 계속 말을 던지면서 잽을 날리는 거예요. 김무성은 지금 어떻게 보면 배신의 배신자의 코드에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세를 불려야 되니까 홍준표와 만약에 홍준표 생각대로 됐다면 홍김 연합 정권이 유지됐겠죠, 거기서.
음,
근데 김무성이 보니까 홍이 흔들리네. 이 지점부터 복잡해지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어부지리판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크고 김무성도 김홍 연대보다는 어부지리 플러스 김무성 연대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누구누구가 봤을 때는 저 사람 이용해 먹어야 되지만 막상 이용당하는 사람 사실 없고 서로 이용해 먹고 있는 상태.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는 유승민 대표인데요, 여전히.
재밌는 게.
그나마 우리가 기대하는 소위 보수의 재구성을 국민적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 대목에서 정의당을 엄청 높게 평가합니다.
음,
소수 정당으로 저렇게 2004년에 첫 원내 진출했잖아요. 민노당이 10명. 그 이후로 지금까지 저렇게 외로운 정의의 길을 깃발을 안 내리고 저렇게 올 수 있었던 것은 살아온 인생이 그랬기 때문인데 과연 유승민 대표와 그 주변이 그런 결기가 있을지.
음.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우리 신기 있는 우리 의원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이 진흙탕 싸움이 어떻게 끝날까도 한번 예측 한번 해주셔야 재밌죠.
이제 어부지리.
그러면 정우택이 이긴다.
네, 어부지리. 제3세력이 당권 잡는다.
홍준표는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 나면 오히려 자유한국당은 되게 좀 편해질 수 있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녹취록을 안 까고 있잖아요.
근데 녹취록도요, 명확하게 그게 청탁인지 아니면 부탁인지, 예, 그건 모르는 거예요.
경고인지.
그러니까 애매할 수 있잖아요. 말이라는 게. 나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결국에는 서청원, 최경환도 아니고 홍준표도 아니고 누가 먹기를 먹는데, 그러면 서청원, 최경환은 출당을 당할까요?
어부지리다.
힘들지 않을까요?
저는 그 출당 과정이 쉽지 않을 거라고. 처음부터 일관되게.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정치력으로 풀었으면 나가는 척만 해주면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걸 감정적으로 이렇게 전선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막상 그냥 쫓겨나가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이제 초재선 입장에서 우리 세력도 부각시키고 상황을 잘 마무리한다는 건 뭘까요?
뭘까요? 나도 궁금하네.
그 어떤 세력이 힘을 발휘할지 모르지만 가장 좋은 건 서청원, 최경환은 출당하는 거예요.
나가고, 예.
홍준표는 낙마하는 거예요.
음, 음,
요게 A예요. 그런데 그 초재선들이 친박적 성향이 강해.
음,
그리고 서청원, 최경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다수고 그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대구 경북에는 박근혜 지지 정서가 강하다.
음.
그럼 요 상황이면 화해시키겠죠. 화해와 타협.
하이와타요?
네.
그러면 하긴 뭐 지금 내가 봤을 때 김무성은 명분을 뛰어넘었다고 보는데 친박청산 해주면 들어갈 게가 원래 명분이었으니까.
근데 그 명분을 또 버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런 게 없어 지금.
네.
이번에 그 얼마 전에 노룩 패스 있잖아요. 그게 화제가 됐었는데 이번에 국정감사하고 다시 들어오는 데는 노룩 패스 안 하더라고.
네. 저 봤어요. 화면에서.
그리고 아마 그 비서를 못 오게 한 것 같아요. 그냥 본인이 이렇게 갖고 가시더라고요.
이 양반 내가 보니까 정말 소심해.
네.
뭐 무성 대장은 무슨 개뿔 무대.
뭐 대장도 소심한 사람 많아요.
네. 아니 그 등치값을 못하니까.
그죠? 군대에도 소심한 사람들 많죠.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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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이 대표적인 분처럼 보여요. <laughs> 소년.
제가 얘기했죠.
네.
한밤중에 그 절에 들어가서 회의하러 가는데,
그 편집하다가 다시 빵 터져가지고. <laughs> 왜냐면 이분의 그 액면을 제가 알기 때문에 거기서 그렇게 소심하게 귀신을 무서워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그리고 너무 어울리죠. 그 목소리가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거 웃겼고요. 그 다음에 또 어느 정도로 웃기냐면 갑자기 우리 오다가 우리 모닝은 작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거리에 약자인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소심 상태로 운전도 하고 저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자료를 보다가 어떤 이렇게 고개를 들면 버스가 확 다가올 때가 있어요.
오.
그럼 제가 어머 그러잖아요. 그럼 더 놀라요. 어머나! 이렇게.
아이고.
<laughs>
네.
이게 어부지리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이 판에서 어부지리를 누가 할 건지를 콕콕 찾아야 되거든요. 누가 될까 어부지리는. 저는 이 싸움이 계속 가는데 대개 초재선이 친박이에요.
그렇겠죠.
네, 왜냐하면 비례대표가 다 친박으로 봐야 돼요.
공천을 그렇게 했으니까.
그다음에 초선들은 대개 경북, 대구, 뭐 영남에 몰려 있잖아요. 재선들 뭐 일부 있는데 그들이 다 친박이에요. 친박. 그 이상한 공천에서 공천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박 입장이에요. 이 사람들은. 친홍 성격은 거의 없어. 다만 박근혜가 탄핵됐기 때문에 친박인데 내가 친박이다를 내세울 수는 없지만 인간적으로는 음으로 양으로 연결돼 있어요. 이 사람들의 선택은 결국은 양비론이에요.
감이 안 잡히는 게 홍준표와 서청원 간의 싸움, 폭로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최고위원 회의나 또는 뭐 의총 같은 거까지 포함해가지고 홍준표는 지금 구성상으로 보면 이길 승산이 없어 보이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한국당 내에 그 친박, 반박, 요런 내부의 지형으로 보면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어떤 정치적인 판단이나 정치적인 흐름이 그 내부 한국당 논리에 갇혀서 친박이냐 아니냐로 갇혀서 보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싸움은 뭔가 거는 사람 입장에선 자기가 승산이 있을 때 하는 건데 사실 그 내부적인 건 모르겠지만 국민적 여론은
네. 광범위하게 퍼져 있던 반문 정서예요. 그 반문 정서에 안철수의 욕망이 합쳐져서 그나마 국당이 40석 가까이 얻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의 조건이 그런 조건이 아니죠. 총선이 너무 멀어요.
네. 그래서 이런저런 이합 집산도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주 달려오는 기차 같은 느낌인데 이제 우리는 이런 예상은 한쪽에서는 하잖아요.
네.
어떻게든지 자기들끼리 또 실타래 풀어가지고 또 유야무야 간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지금 새로운 뭐가 하나 나온 게 뭐냐면은 자유한국당의 초재선 의원들 모여가지고 서청원, 최경환 탈당하고 홍준표 사퇴하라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걸 보면서 저걸 움직이는 힘은 뭘까를 생각해 봤어요.
예. 누굴까?
저 정우택이라고 봅니다.
정우.
못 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하고 김현 의원하고 막 싸움 붙인다고 그러면서 바당 국당이 통합해서 바국당이 될 건가 국바당이 될 건가 물어보셨잖아요.
예.
근데 그거 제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김현, 김민석 두 분은 될 거다.
될 수도 있다 정도.
예, 그렇죠. 근데 전 아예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정치인 내부의 욕망을 기준으로 바라보면 될 수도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정치적 욕망으로 당이 통합되는 일은 없어요. 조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얽혀져 있는.
네, 그러니까 안철수가 총선을 앞두고 2016년 1월에 탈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이 뭔지 아세요? 호남과 호남 출신 수도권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표나 서청원이나 독인 객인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부적 요소에서 싸움에 승산이 없는 사람이 싸움을 제대로 걸었을 때 요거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이런 싸움에서 지거나 그러면 홍준표는 내상이 엄청 커지면서 사실 당대표로서의 위치가 소멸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대표의 지위를 협박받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네.
뭘 믿고 이래요, 그러면?
처음에는 대권 후보였잖아요, 이분이.
네, 네.
그리고 당대표 됐으니까 지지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권위가 실려있는 상태를 믿은 거죠. 그런데 그 정치인에게 권위라는 건요, 그게 만고불변의 고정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표가 된 이후에도 뭔가 보수의 재구성에 대한 합리적인 대안.